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모니터 안근모입니다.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잭슨홀에서 실업률이 안정적이어서 정책 조정에 신중할 여유가 있다면서도 위험 균형이 바뀌었기 때문에 금리 인하 필요성이 정당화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 신중론을 먼저 언급한 것은 인플레이션 위험 때문입니다. 보시는 차트는 지난 이십이 일자 안근모의 대시보드에서 소개해 드렸던 겁니다. 미국 필라델피아 연준이 발표한 관할 지역 제조업체들의 지불 비용 지수는 팔월 중 육십육 점 팔로 팬데믹 인플레이션이 절정이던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 삼 년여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제조업체들의 판매가격, 수취가격 지수는 소폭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두 지수의 격차는 대폭 벌어져서 마진이 쪼그라드는 상황을 시사했습니다. 고용을 줄일지 판매가격 인상을 강행할 것인지를 기업들은 곧 선택해야 합니다. 지난 유월 현재 외국인이 보유한 미국 국채는 총 구조 천이백칠십칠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한 달 전에 비해서 팔백이억 달러 늘어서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달러 지위에 대해서 논란이 많지만은 외국인들은 여전히 미국 국채를 사랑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외국인들의 미국 국채 보유 확대는 주로 만기 일 년 이내 재정증권에 집중된 것으로 보입니다. 만기 이 년 이상 쿠폰 국채에 대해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지난 유월 중 오십억 달러의 순매도로 돌아섰습니다. 민간이 삼십구억 달러를 순매수했지만은 공공기관은 팔십구억 달러 순매도로 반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